올해 어린이날 연휴는 참 길었죠. 벌써 두 주 전이기는 하지만 사월 삼십일에 있었던 어린이날 행사 기억나나요? 다시 한번 영상으로 돌아봅시다. 판박이 문신 도안이 정말 많더라고요.
아, 진짜야?
흑백으로 나오는 사진이 참 신기했어요. 인생 네컷 같은 건가?
여기 보는 거야.
친구들끼리 추억 남기기에는 딱인 것 같아요. 아이스크림에 솜사탕에 이날 점심은 많이 못 먹었던 것 같아요. 가챠 뽑기에 추억의 뽑기판까지. 여러분들은 좋은 것 많이 나왔나요?
아, 오등.
선생님은 오 등이 나왔어요. 학부모회 어머니들이 오셔서 행사를 진행해 주셔서 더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 학년별로 즐거운 소체육대회도 했어요. 여러분들도 즐거웠죠? 다음 행사까지 안녕히 계세요. 이게 누군가요? 교장 선생님 같긴 한데 뭔가 이상해요. 아이들이 다들 도망가고 있어요.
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, 교장 선생님?
어, 가위로 머리를, 아니, 가위가 왜 이렇게 두꺼워?
그래도 교장 선생님의 진심이 전해진 것 같네요. 교장 선생님 최고!
들어가고.